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요즘은 휴일이 중요하다는 걸 다들 잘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정부가 나서서 휴일을 줄이려고 애를 쓴 적도 있었습니다만 최근에는 자주 임시 공휴일까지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더 자주 쉬라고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추석에도 9일 동안 쉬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이제 쉬면서 먹고 놀고 마시면, 돈을 많이 쓰면 경제가 활성화된다고들 합니다. 반대로 일만 하고 쉬지 않으면, 그러니까 돈을 벌어서 그냥 금고에다가 다 쌓아놓기만 하면 경제가 침체에 빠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벌기만 하고 쓰지 않거나 일하기만 하고 쉬지 않거나 하면 우리 사회가 퇴보한다는 뜻입니다. 모처럼 우리가 긴 연휴를 맞이했는데요. 이런 긴 연휴 기간에 우리가 가진 것들, 우리가 수고한 것들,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베푸는 가운데 우리의 삶에 큰 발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우리의 인생의 끝에 또는 이 세상 역사의 끝에는 쉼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은 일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쉬는 것으로 끝난다라는 뜻입니다. 창세기 그 창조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에는 안식하십니다. 그렇게 안식하는 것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한 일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게 쉬면서 아름답게 창조된 이 세계를 바라보는 것, 이것이 그 창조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쉬신 것처럼 사람들에게도 쉬라고 하나님께서 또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세상과 역사의 마지막 날에는 잔치가 벌어집니다. 열심히 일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잔치를 벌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우리가 일하기 위해서 쉬는 게 아니라 쉬기 위해서 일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이 세계의 역사의 마지막에서 우리가 잘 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열심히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이 추석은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맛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을 중단하고 가족들, 친구들, 이웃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이게 하나님 나라에서 벌어질 잔치를 조금이나마 경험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이제 생각하면서 추석 연휴를 조금이라도 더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 애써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그 장차 이루어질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지금 이사야서를 여러 차례 나누어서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65장을 중심으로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이사야서는 크게 세 단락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1장부터 39장까지 나뉘고 40장부터 55장까지가 또 한 단락이 되고 그 다음에 56장부터 66장까지가 또 한 단락이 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그 두 번째 단락인 40장부터 55장까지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래서 40장부터 55장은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이 이제 끝날 즈음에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를 통해서 <clears throat> 선포하신 위로의 말씀, 희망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세 번째 단락인 56장부터 66장까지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이후에 이제 고향에서 다시 살아갈 때 선포된 말씀입니다. 포로 생활하다가 돌아온 사람들은 에스라 느헤미야서에 나오는 대로 성전을 재건하고 이 성전과 율법을 중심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일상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당시 유대인들은 성전을 짓고 성전을 중심으로 이렇게 살기만 하면 자동으로 아주 영화로운 시대가 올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특히 이제 성전만 지어놓으면 하나님께서 이제 거기에 사시니까 우리들에게 정말 영화로운 시대가 다가올 것이다, 이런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지은 이후에도 그들의 생활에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망도 하고 죄에 빠지고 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선포된 말씀이 바로 이사야 56장부터 66장까지 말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를 통해서 정말 이 새롭고 영화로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 이루어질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십니다. 이사야 40장부터 55장은 위로의 책이라고 불릴 만큼 이 포로 생활에 지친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정말 많이 주셨습니다. 책망하는 말씀은 거의 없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56장 이후에는 이사야 앞부분하고 비슷하게 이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는 말씀이 이제 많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이 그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서 성전도 짓고 다시 제사도 드리고 율법도 공부하면서 살긴 했지만 그들이 이 죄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그런 죄로 인한 그 죄 때문에 그들이 기대하던 영화로운 세상도 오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56장 이후 말씀을 보면 이렇게 죄를 책망하는 말씀을 많이 하시고 58장, 59장을 보면 의롭게 살아야 된다, 정의롭게 살아야 된다 하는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60장부터 62장을 보면 그렇게 된 후에, 그러니까 죄를 청산하고 의롭게 살아야만 영화로운 시대가 온다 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65장, 66장의 그런 새로운 세상의 모습을 이제 말해주는데요. 근데 65장 우리가 읽은 말씀 오늘 앞부분 65장 전반부를 보면 이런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기 전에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 그래서 이 새 하늘과 새 땅에 적합하지 않은 것들을 다 없애버리시는 그런 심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은 심판 이후에 이루어지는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죄가 사라지고 죄인들도 사라지고 그런 후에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그런 새로운 세상이 이루어집니다. 17절 말씀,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사야서는 이게 참 신비로운 말씀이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 이사야 마지막 부분은 마치 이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하고 비슷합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에도 여기 나오는 이 새하늘과 새 땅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이 이미 이제 이 이사야서에 나오는데요. 이 새하늘과 새 땅. 그래서 역사와 이 세상의 끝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될 그 세상을 새하늘과 새 땅 이렇게 부릅니다. 새하늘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하늘이 처음 하늘하고는 다른 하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전 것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새 땅이라고 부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은 땅이지만 이전의 땅하고는 다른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이제 새 하늘, 새 땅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 땅과 하늘과 땅, 하늘과 땅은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하늘과 땅은 똑같은 건데 그게 새로워졌다 하는 의미에서 또 새 하늘, 새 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설명할 때 이제 연속성과 불연속성이 동시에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과는 정말 차원이 다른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데 그 세상이, 그 새하늘과 새 땅이 그냥 우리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우리가 살던 세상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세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고 우리가 사는 세상이 새로워져서 만들어지는 땅이기 때문에, 하늘이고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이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이렇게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단절되는 것도 있지만 또 이어지는 것도 있다는 뜻입니다. 18절 이하에서 이제 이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을 하나하나 설명하는데요. 18절, 19절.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창조하는 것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창조하십니다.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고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 성, 사람들이 사는 곳이죠. 이 사람들이 사는 곳을 즐거운 성으로 만들어주시고 또 사람들을 기쁨으로 삼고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새번역 성경을 보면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 주민을 행복을 누리는 백성으로 창조하겠다. 그래서 이 창조가 이 예루살렘 성도 해당이 되고 사람들도 해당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이 사는 곳을 새롭게 창조해 주시고 사람도 새롭게 창조해 주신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땅에서 새로워진 사람들이 살아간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겠다라고 말씀했는데 여기서 지금 사실은 그런 말씀을 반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그곳에서 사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새하늘과 새 땅과 거기서 사는 사람들이 그냥 사람의 힘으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은 그리고 사람은 새롭게 창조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 이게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사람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세계가 이게 점점 점점 발전해서 새하늘과 새 땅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경제가 발전하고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생각도 잘못된 생각입니다. 어떤 위대한 정치 지도자가 등장해서 그 지도자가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곳을 새롭게 하시고 또한 우리들을 새롭게 하심으로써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리는 그 기쁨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수고해서 이룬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기뻐하시고 또 사람들을 기뻐하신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19절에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하나님께서 당신이 새롭게 하신 그 세상 그리고 사람들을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십니다. 새로워져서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또 사람들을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시니까 이 세상에서 더 이상 우는 소리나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지를 않습니다. 지금 여기서 계속 강조하는 거는 어떤 물질적인 풍요로움, 장수, 건강 이런 거가 기쁨의 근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새롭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새롭게 해주시고 그 세상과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뻐해 주셔서 거기에서 기쁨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리는 이러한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 우리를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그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는 즐거움, 사귀는 즐거움, 이런 즐거움이 바로 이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서 드리는 즐거움입니다. 20절은 육체적으로도 건강한 나라가 이루어진다 이런 말씀입니다. 20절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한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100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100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래서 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에게 주어진 수명을 다 누린다 라고 말합니다. 질병이나 재난으로 죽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이제 기록될 당시에는 아기가 태어나면 절반 이상이 죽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 사람의 평균 수명이 30살 정도밖에 안 되는 이제 그런 시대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이런 지금 그런 새로운 나라의 꿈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선지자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이런 부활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만, 사실 이 신약 시대에 사는 우리는 100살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이 영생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21절부터 23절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수고한 대로 그 대가를 다 거둔다 하는 말씀입니다. 21절부터 23절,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한이 나무의 수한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입니다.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수고한 사람이 그 수고한 것을 가져가는 세상이죠. 그래서 자기가 지은 집에서 자기가 살고, 자기가 산 집에서 자기가 살고, 자기가 농사 지은 것을 자기가 먹는 세상입니다. 수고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것을 차지하거나 빼앗는 이런 사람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수고하지 않고 자신의 것을 얻는 사람은 없는 세상, 정의로운 세상. 그리고 재난 때문에 수고한 것이 허사가 되는 그런 일도 없는 세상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24절 말씀이 이 새하늘과 새 땅의 즐거움을 가장 잘 표현해 준 말씀입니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게 지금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가 이게 서로 말하지 않아도 아는 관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굳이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 이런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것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과 사람이 완전히 하나가 되어서 그렇습니다.
앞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즐거워하시고 또 사람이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이런 관계에서는 즐거움에 대해서 말했습니다만, 여기서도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이런 막힘이 없는 이런 소통이 이루어져서 여기에서 우리들이 큰 즐거움을 누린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리는 즐거움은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즐거움, 또 하나님과 사귀는 데서부터 오는 즐거움, 바로 이런 즐거움이 새하늘과 새 땅의 즐거움입니다. 마지막 25절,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서로 해치거나 상하게 하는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존재가 동물, 식물, 사람 관계없이 다 이렇게 화목하게 살아가죠. 그러니까 서로 해치지 않는 이런 삶의 방식이 그곳에서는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중에 예를 들어서 지금 육식동물이 사라진다라고 말하죠. 육식동물이 사라져버립니다. 다른 사람, 다른 그 존재를 잡아먹는 이런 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아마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사람도 육식을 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서로 해치지 않고도 얼마든지 평화롭게 살아가는 이런 세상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한 대로 새하늘과 새 땅은 이렇게 단순히 해치지 않는 사이가 아니라 서로 기뻐하고 서로 즐거워하고 서로 사랑하는 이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하나님과 사람, 또 사람과 사람, 사람과 다른 피조물들, 자연 사이에 이런 완전한 평화가 이루어져서 뭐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이렇게 항상 이런 평화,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리는 즐거움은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들 관계에서는 즐거움, 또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는 즐거움, 사람과 자연의 관계에서는 즐거움, 이런 바로 관계에서 오는 이런 즐거움이다 하는 것을 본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뭐 돈을 막 세는 즐거움이거나 뭐를 배부르게 먹는 즐거움이거나 뭐 큰 집에서 사는 즐거움이거나 이런 즐거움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 사람, 자연과 맺는 관계에서 오는 즐거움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가 들려준 이 새하늘과 새 땅의 꿈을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더 확실하게, 더 분명하게 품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홀로 그 죄로 인한 심판을 받으시고 우리 죄를 다 담당해 주시고 씻어주시고 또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화목하게 해 주심으로써 우리들이 이런 새하늘과 새 땅의 꿈을 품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 새하늘과 새 땅, 죄가 다 사라지고 하나님과 우리가 아주 친밀하고 화목하게 되는 이런 꿈을 품게 되었고 또 다른 피조물과도 친밀한 관계를 맺는 그런 꿈을 우리들이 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하나님과는 부모 자녀의 관계를 맺게 해주셨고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과 다른 사람들과는 형제자매의 관계를 맺게 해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을 가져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관계를 선물로 주신 우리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이 관계에서 오는 이런 즐거움을 우리들이 잘 누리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정말 즐겁게 정말 기뻐하면서 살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관계에서 오는 즐거움을 정말 충만히 누리고 또 다른 사람들과 관계에서 오는 이런 즐거움들을 충만히 누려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물질적인 기쁨이나 즐거움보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즐거움, 형제자매들과 교제하는 즐거움을 우리들이 잘 누리고 살아갈 때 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어색하지 않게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추석 연휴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을 우리 가족들, 우리 이웃들과 함께 나누면서 이 새하늘과 새 땅의 즐거움을 많이 누리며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해 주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와 더러움이 씻어지고 하나님과 막힘없는 소통이 이루어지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살게 하옵소서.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우리들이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과 교제하는 훈련을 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된 우리 성도들과도 더 친밀한 관계를 맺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서도 우리들이 날마다 새하늘과 새 땅의 즐거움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추석을 맞이하는 온 성도들의 가정에 화목함이 충만해서 온 가족이 함께 새하늘과 새 땅의 즐거움을 누리며 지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